아니, 그냥, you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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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o 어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어 언.

흉내정이 아닌가? 아, 모르겠네. 아, 시간이 되나? 에? 아, 그런가? 왼쪽으로 못고다고 변신술사, 변신술사인가? 아, 아. 변신 아, 근데 왜 말을 안 해? 어, 왜? 어? 어, 어? 아, 어 야, 이거! 야, 이거 나본다 뭐, 어? 어? 당신이 죽 어? 당신이! 당신이 죽 <laughs> 아니, 말, 말 어, 어, 뭐야, 뭐야! 뭐야, 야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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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 대박이니 아니, 아니 난, 아난 아니라니까 아니 제가 아까도 아까도 킬러금이었는데 이번도 킬러금이 게임의 확률적인 부분으로 아이 그런, 아 게이... 그런 확률일리가 없잖아요 지금 버거님호소리안 들려 울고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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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거님이 제가 아니도 울고있어 버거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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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버거버거

<목소리> 아 차장님 뭐 하시는거에요? 네, 어, 아니, 아니 나는 알고는 있었는데 그냥 와. 긴가민가 했던거지 나한테 말어